우한 폐렴을 피할 수 있는 방법, 일명 신종 코로나를 예방하는 방법. 저는 이제 천연치료와 기본적으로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간단히 좀 말씀드리려 합니다. 우한 폐렴을 피할 수 있는 방법, 일명 그 신종 코로나를 예방하는 방법. 저는 이제 천연치료와 기본적으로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아주 간단히 좀 말씀드리려 합니다. 특별히 비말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침방울을 통해서 이제 감염이 돼요. 꼭 기억하셔야 돼요. 사람이 많은 곳이나 그럴 때 주의를 하셔야 되고, 지금 중국에서는 앞으로 뭐 적어도 1주, 2주는 이것이 확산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 어느 정도 잠잠해질 때까지는 좀 주의하시는 게 좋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있는 곳이나 뭐 이런 곳들을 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는 병원을 간다 하더라도 좀 자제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사실은 우리 메르스나 그런 그 감염성 질환이 있을 때 가장 많이 그 감염된 게 병원이었거든요. 대형 병원 특히 그 손잡이나 화장실 뭐 그런 진료하는 과정에서 굉장히 많이 이렇게 감염이 됐기 때문에 내가 웬만하면 병원은 가지 말자. 이 기간 동안 당분간 병원도 검사나 어떠한 그냥 가벼운 것들은 가지 마시고 좀 지나서 가시면 도움이 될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입자가 이 작은 경우는 마스크를 해도 소용이 없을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제 입자가 좀 크기 때문에 웬만한 마스크를 하면 다 충분히 커버가 될 수 있는데, 그 병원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자꾸 그것이 입자가 작아지면서 공기 중에 떠다닐 수도 있거든요. 네, 그럴 때는 이제 마스크를 해도 소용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지금까지 알려진 이 감염성 질환은 웬만한 마스크만 하면 다 이제 피할 수 있고요. 단 코와 입을 막지만 눈을 막지 않았을 때 눈을 비비게 되면 이제 혹시나 그렇게 생길 수도 있습니다. 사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제가 좀 살펴보니까 원래는 이 사람들 사이에서도 있는 일반적 감기 그런 종류입니다, 사실은. 근데 이게 왜 신종 바이러스가 되면서 문제가 생기냐면 그 박쥐나 낙타나 이런 짐승들에게 오는 그 바이러스가 사람에게 오면서 변종이 되거든요. 그때 이제 문제가 되는 거예요. 사람 사이의 코로나 바이러스는 사실 크게 위험하지 않습니다. 그러나 동물에서 오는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인간에게 항체가 거의 없기 때문에 위험하다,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그렇다고 뭐 갑자기 쓰러지거나 눈만 봐도 감염되진 않아요. 네. 그리고 두 번째는 많은 사람이 있는 곳을 최대한 피해 주세요. 버스나 이렇게 최대한 피할 수 있으면 피해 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사망률 제로로 만들려면 사실은 이렇게 예방을 철저히 해주면 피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세 번째는 마스크와 손 씻기를 꼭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어디 갈 때는 마스크를 하시거나 그리고 어디 갔다 와서는 손을 꼭 씻어주세요. 왜냐하면 무엇을 만졌을 때 사실 아무도 모르거든요. 그러니까 그 손을 씻어주시고 손을 씻을 때 그 알코올이 70%로 된 그 세정제들 있죠. 그런 걸 씻으면 70% 알코올에서는 이 감염성 균들이 다 죽습니다. 다행히. 그래서 그걸 씻어주기만 해도 크게 문제가 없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는 천연치료를 좀 적용하는 거 중요합니다. 보통 우리가 증기 흡입을 많이 배우셨죠? 여기서 증기 흡입을 배우시는데 유칼립투스를 사용해서 증기 흡입을 하게 되면 굉장히 큰 도움이 되고요. 특히 유칼립투스를 갖고 다니면서 이렇게 흡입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. 그 뚜껑만 열고 흡입하셔도 되거든요. 흡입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주의할 것이 있어요. 다섯 번째는 음식물 주의. 예를 들면 우리가 보통 잘 먹어야 된다 이런 표현을 하지만 사실 너무 잘 먹거나 너무 기름지게 먹거나 과하게 먹게 되면 우리 몸에서는 면역 체계에 문제가 생기고 그 다음에 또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몸이 지치게 돼요. 그때 흔히 오게 됩니다. 여러분 감기가 언제 잘 걸리나요? 피곤할 때 잘 걸리죠. 그리고 많이 먹고 막 이렇게 소화가 잘 안 되고 몸 자체가 힘들어지면 감기가 아주 빠르게 옵니다. 그래서 그것을 주의해 주시는 게 좋고요. 특별히 육식, 기름진 음식은 피해 주시는 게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여섯 번째는 물을 많이 마신다. 이거 정말 철칙이에요. 특히 물을 많이 마셔주게 되면 우리가 이런 그 위험으로부터 많이 피할 수 있고요. 그 물은 반드시 미지근한 물로 많이 마셔주시고 그 프로폴리스를 충분히 먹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. 프로폴리스 자체가 이렇게 이제 감염성 질환의 최고 좋은 그 천연 치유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꼭 충분히 마셔주는 것도 아주 좋고요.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는 만약에 너무 불안하다, 두렵다, 뭐 여기서는 큰 문제가 없을 수 있어요. 그러나 그런 분들은 한 끼 정도 과일식을 해줘도 괜찮고요. 뭐 저녁을 아예 굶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. 그리고 종종 이제 금식을 조금씩 한 끼나 두 끼 정도 이렇게 미리 예방 차원에서 해주시는 것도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우리가 뭐 간단하게 우한 폐렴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좀 뭔가 대처를 하면 큰 또 이런 질환들도 또 이렇게 굉장히 무섭다고 알려진 것도 아무것도 아닐 수 있어요.
사스보다 훨씬 더 확산이 빠르대요. 사스보다. 얼마 전에 핀란드에서 발견이 되고 또 프랑스나 전 세계적으로 일본이나 태국이나 발견이 되면서 전 세계가 긴장하고 있는 내용 중에 하나인데요. 그렇다고 해서 꼭 큰일 날 병은 아닐 수 있어요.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특별히 이제 저는 주의하고 싶은 거, 암환우 분들이나 면역체가 좀 약한 분들은 이것에 대해서 좀 예방을 좀 더 철저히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특별히 여러분들 중에 백혈병이 있거나 아니면 어떤 자가 면역성 질환이 있거나 이렇게 좀 어떤 문제가 일어났을 때 크게 몸이 이렇게 반응하는 분들이 계신다면 좀 주의하시는 게 아주 좋습니다. 어떤 분들은 교회 가서 감염이 돼가지고 돌아가신 분도 있어요. 실제로. 그런 분들이 사실 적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좀 미리 주의하시고 최대한 필요 없는 이 외출이나 여행이나 이런 것들을 피하실 수 있다면 훨씬 더 나을 것 같습니다.